또 하나의 특징은 특등 주구 집단으로 대한민국을 얘기를 합니다. 과거에는, 과거에는 북이 뭐라고 했습니까? 미제의 괴뢰정부라고 했습니다. 괴뢰정부. 정부만 괴뢰정부고 남쪽에 <laughs> 사는 북이 얘기하는 인민들은 음? 같은 민족의 동포라는 얘기. 저 북쪽용으로 얘기하자면 저 괴뢰정부만, 저 반민족적이고 반민족인 괴뢰정부만 없어지면 남과 북이 자연스럽게 통일이 되고 자연스럽게 탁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그런 논리 구조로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근데 이번에는 대한민국 전체를 특등 주구 집단으로 얘기해요. 그러면서 대한민국 것들, 대한민국 것들이죠, 다. 그러면 이게 무슨 어떤 방식으로 표출이 되냐면 북이 두 개의 국가나 이 선언을 한 후에 뭘, 뭘 했습니까? 과거에 남북관계를 담당했던 기구들을 다 없앴죠. 조국평화통일위원회, 뭐 민족화해협의회 등등. 우리가 얘기하는 북쪽을 비판할 때 북쪽이 뭐 통일전선 전술을 쓴다 했을 때 통일전선 기구들이 다 폐지가 됐어요. 당에 있던 통일전선부는 국으로 격하돼가지고 업무 자체가 굉장히 축소가 된 형태로 됐습니다. 저 무슨 얘기냐? 남쪽에는, 남쪽에는 지금 북에서 봤을 때, 아, 여기서 북이라고 하는 건 저 논의를 주도했던 북의 <laughs> 이 지금 현재 주류적으로 등장한 오피니언 그룹들 입장에서 보면 남쪽에는 자신들이 힘을 애써 힘을 써가지고 할 수 있는 통일전선의 대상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뭐 있을 수는 있지만 그게 현실적인 힘이라고 하는 실체로서 이제 남쪽에는 존재하지 않는 그런 형태가 됐다라고 북은 이제 평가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북한의 평가, 이런 어떤 노선의 전환에 대해서 남쪽이 지금 굉장히 이제 여러 갑론을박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약간 보수층의 입장에서 보면, 어, 이게 북의 내부에 큰 어떤 우리가 잘 모르지만 큰 문제가 있다. 지금 문제가 발생했다. 이게 뭐 김정일 위원장의 건강 문제든지 아니면 체제가 굉장히 흔들리는 어떤 문제라든지 이런 어떤 이 굉장히 큰 문제가 발생을 해서 이런, 이러한 정세를 돌, 에, 돌파하면서 체제를 에, 결속하고 체제를 유지하기 위한 어떤 어, 고육지책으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통 평가하는 방식입니다. 어, 요즘 통일부가 이러고 있죠. 어, 북이 굉장히 경제가 어렵다는 거, 뭐, 뭐 인권 탄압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고, 어, 뭐 등등.
남쪽의 한류 문화가 어, 오, 얼마나 많이 북쪽에 퍼졌으면 북쪽이 저렇게 문을 완전히, 예? 걸어 잠, 잠갔냐, 뭐 이런 내용입니다. 또 하나는 이제 안보 딜레마. 음, 지금 북쪽이 핵은 개발했지만 핵 이외의 어떤 전반적으로 지금 북이 안보적인 측면에서 위협을 느끼고 있다. 그럼 그런 위협을 단절시키기 위해서 어떤 그런 선언을 했다라고 하는. 아, 국가와 국가의 관계로 전환하는 것, 현실을 인정해 가는 것이 북이 지금 오히려 더 유리하다라고 판단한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북이 핵 개발을 완료했다. 이천십칠 년도에 이제 우리는 핵을 보유한 전략국가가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천십팔 년도에 들어서 이천십칠 년도 한참 막 트럼프하고 논쟁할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의 핵은, 핵은 꼭 핵의 핵으로 대응하는 것뿐만 아니라 제이의 사명도 갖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유사시에, 유사시에 핵은 방어용만 아니라 선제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천십육 년, 십칠 년도에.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면 같은 민족한테 핵을 쓸 수 없기 때문에 이제 가-, 다른 국가, 다른 민족이다라고 해야만이 북이 선제적으로 핵을 사-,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어, 논리로 다른 민족이다라고 하는 두 민족론을 얘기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도 있어요. 다섯 번째로는 북이 지금 세, <laughs> 사 대 세습, 이 세습 구조를 정비하고 그런 방향으로 가는 게 주-, 가장 핵심적인 목표이기 때문에, 어, 그, 그런 거의 일환으로서 지금, 지금 이런 노선전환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주장하시는 분도 있어요. 여섯 번째로는 저, 제가 생각하고 약간 비슷하긴 한데 뭐냐면 북이 대외적 자율성 확보, 확장, 이걸 좀 제 얘기로 한다면 한반도의 주변의 어떤 평화적인 환경 보장을 조성하는, 하기 위해서는 지금, 지금 오히려 현실, 두 개의 적대적인 국가라고 하는 이 현실을 인식시키고 이것을 어떻게, 이 심각한 문제를 어떻게 어떤 새로운 대안적인 거를 모색할 것이냐라고 하는 그런 논의로 가는 게 더 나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자신들은 지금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죠. 북은 지금 전쟁을 하겠다는 게 아니라 온통, 온통 내부적으로는 지금 경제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걸 가는 데 있어서 남과 북의 어떤 서로 한동안 따로 가자라고 하는 체제 경쟁. 남쪽은 남쪽이 생각하는 어떤 그런 어떤 자본주의 고도화 이런 부분으로 경제 건설을 하고, 북은 북대로 사회주의 건설 또는 사회주의 전면적 건설이라고 하는 이런 부분으로 이제 전면적으로 갈 거니까 그런 부분들을 따로따로 가자라고 하는 생각. 뭐 어느, 어느 쪽 평가가 맞는지는 이제 좀 더 지나봐야 알겠지만, 북측은 제가 보기에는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있는, 현실적으로 당면한 거는 경제다. 그거의 중심에 안보 문제, 국방, 안보 국방 문제, 대남 문제, 대외 문제, 뭐 이런 부분들이 예, 부수적으로 되어 있는 그런 형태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예를 들면 지금 어, 팔월달, 이제 칠월달, 팔월달 되어가면 남북 간의 이제 군사적인 한미 합동군사연습이 또 확대돼서 되면은 굉장히 군사적인 긴장이 높아질 거라고 하는 게 대체적인 사실 남쪽의 학계들의 견해입니다. 또 트럼프 미국 대선 전에 뭐 핵실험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합니다. 근데 지금 김정은 위원장은 관광지를 다니고 있죠. 지금 북의 김정은은 관광지를 다니고 있습니다. 백두산 관광지 가서 스키, 스키장 뭐 건설하겠다. 지금 중국에서는 한 백만 명 정도, 당일 관광 백만 명 정도를 소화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번에 중국에 갔더니. 또 지금 이제 미화된 원산 갈마지구 해양 대형 그 예, 휴양도시 뭐 건설 이거 내년 오월달까지 완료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럼 이렇게 대대적인 관광이 가능하도록 또 그걸 굉장히 지도자가 현지에 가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뭡니까? 이건 사실은 이제 그걸 가능하게 위한 평화적인 조건과 관련된 것들이 어느 정도 생각이 있으니까 그런 거를 가지고 가겠죠. 왜? 지금 당장 무슨 칠 차 핵실험 하게 되면 그런 관광산업이라고 하는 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막 세부적인 어, 몇몇 명 어떻게 한다 뭐 이런 얘기까지 막 나오는데 과연 그런 형태까지 가겠느냐. 이게 좀 생각을 좀 바꿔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